이천이십사 년 유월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의 동료 선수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한 텔레비전 쇼에서 자신을 언급하면서 아시아인의 얼굴은 모두 똑같이 생겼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런 식의 발언은 흔히 서양에서 동양인을 비하하는 의도로 쓰이는 인종차별적 표현입니다. 쇼 진행자는 벤탄쿠르의 발언을 아무렇지 않게 넘겼고 토트넘 구단 역시 침묵하다가 논란이 커진 뒤에야 뒤늦게 유감의 뜻을 밝혔습니다. 여러분은 노골적으로 손흥민을 조롱한 벤탄쿠르, 그리고 문제 발언에 암묵적으로 동의한 쇼 진행자, 한동안 침묵과 외면으로 대처한 토트넘 구단 중에 누가 더 나쁜 행동을 했다고 생각하시나요? 벤탄쿠르의 발언에 비해 쇼 진행자와 토트넘의 행위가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은 경미해 보이지만 그 행동에 담긴 뜻과 여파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노골적인 괴롭힘 대신 은근하고 교묘한 방식으로 상처를 주는 미세 공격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 조직에도 쇼 진행자나 구단과 같은 동료, 선후배가 있지 않나요? 드러내놓고 공격을 퍼붓기보다 조용하고 은밀하게 상처를 주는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지 않나요? 요즘 직장인들을 지치게 하는 건 눈앞에 닥친 엄청난 양의 업무나 막막한 프로젝트가 아닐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에너지를 서서히 증발시키고 열정을 내려놓게 만드는 것은 아주 사소하고 미묘한, 그렇지만 우리 머릿속을 계속 맴도는 누군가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제가 인터뷰했던 직장인들은 매일 출근할 때마다 실체를 알 수 없는 갑갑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사이렌보다는 백색 소음에 가깝고 비바람보다는 안개나 미세먼지처럼 옅게 깔린 답답한 그 무언가가 회사에 가는 것을 전혀 즐겁지 않게 만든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미세한 것을 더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너무 미세해서 어디든 은밀하게 파고들고 스며드는데 작아서 막기도 힘들고 닦아내도 잘 닦이지 않는 것이죠. 공기 속에, 물 속에, 우리 일상 속에 스며들어 있는데 눈에 띄지도 않아서 잘 대처하기 어려운 것, 그것이 사람들을 가장 두렵게 하는 존재입니다.
미세 공격은 천구백칠십 년대 정신과 의사이자 하버드대학교 교수 체스터 피어스가 아프리카계 미국인이 겪는 경험을 설명하기 위해 처음 사용한 개념입니다. 아주 작은 것을 의미하는 마이크로, 그리고 공격을 의미하는 aggression의 합성어인데요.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든 상대방을 미묘하게 깎아내리는 언어와 행동을 뜻합니다. 타인을 은근히 무시하고 모욕하거나 배제하고 소외시키는 행위도 해당됩니다. 그래서 은밀하고 조용하게 상처를 주고 애매하게 무례하며 작지만 반복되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지하철에서 유색인종의 옆자리를 피한다거나 마트 직원이 흑인 손님 근처에 머물면서 은근슬쩍 감시하는 행동을 떠올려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공격성의 표시가 너무 은밀하고 교묘해서 타인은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리적 안정감이 확보된 조직, 서로 존중하고 신뢰하는 관계 속에서는 어떤 피드백이든 건설적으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의 경우 어떤 피드백도 상대방에게 미세 공격으로 받아들여질 것이고요. 그만큼 평소 일하면서 형성된 관계의 질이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여러분, 조직 생활은 장거리 마라톤입니다. 신발 속 작은 돌멩이를 방치하면 물집이 생기고 결국 완주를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세 공격은 그 작은 돌멩이입니다. 오늘 이 강의가 여러분이 신발을 벗어 돌멩이를 털고 다시 신발끈을 고쳐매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